오늘 나누실 성경 말씀은 전도서 3장 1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950페이지 전도서 3장 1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차례로 교독해서 읽겠습니다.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 만사에 다 때가 있나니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으며 죽일 때가 있고 치료할 때가 있으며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으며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으며 슬퍼할 때가 있고 춤출 때가 있으며 돌을 던져 버릴 때가 있고 돌을 거둘 때가 있으며 안을 때가 있고 안는 일을 멀리할 때가 있으며 찾을 때가 있고 잃을 때가 있으며 지킬 때가 있고 버릴 때가 있으며 찢을 때가 있고 꿰맬 때가 있으며 잠잠할 때가 있고 말할 때가 있으며 사랑할 때가 있고 미워할 때가 있으며 전쟁할 때가 있고 평화할 때가 있느니라. 아멘. 전도서는 이 땅의 화려함과 아름다움이 지나가는 것임을 깨닫게 하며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도록 우리에게 촉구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잊고 사는 때와 시기에 관련된 내용들을 되짚어주며 우리의 인생을 돌아보는 데 많은 유익을 주고 있습니다. 1절을 보시겠습니다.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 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1절은 모든 일에 기한과 때가 있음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이 땅에는 봄, 여름, 가을, 겨울과 같은 계절과 시간의 순서가 정해져 있고 인생과 공동체에도 사계절이 찾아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1절은 이후 나올 2절에서 8절까지 말씀의 주제가 되는 말씀입니다. 이 시기들은 우리가 정한 것이 아닙니다. 이미 우리가 이 땅에 나기 전에 정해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누가 이 시기와 때를 정하고 다루십니까? 창세기 1장 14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늘의 궁창에 광명체들이 있어 낮과 밤을 나뉘게 하고 그것들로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게 하라. 별과 달과 해와 같은 천체들의 움직임을 통해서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정하신 하나님께서 모든 시기와 때를 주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정해진 시간의 캔버스 위에 인생의 그림을 그려나가고 있습니다. 이는 만물의 주인이 우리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인 되심을 알려줍니다. 우리는 창조된 만물 중 하나로 초대받아 살아가고 있는 존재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시간을 멈출 수도, 시간을 늘릴 수도, 되돌릴 수도 없습니다. 다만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그 시간의 특성을 이해하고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들을 잘 선용하는 것이 지혜입니다. 2절을 보시겠습니다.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으며. 인간을 포함한 생명은 태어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습니다. 이 단순한 진리를 우리는 잊고 삽니다. 우리가 점점 죽음을 향해 나아가고 있고 그날이 언제가 될지 모른다는 것을 잊지 않고 살아간다면 우리는 좀 더 겸허하게 인생을 바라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욕심도 줄어들 것이고 목숨 걸고 싸울 일도 줄어들 것입니다. 도리어 죽음이 정해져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될 때 좀 더 현재를 의미 있고 가치 있게 살아가려 애쓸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에게 주어진 삶의 시간이 정해져 있다는 것을 잊고 살아가기에 영원히 살 것처럼 착각하며 살다 죽음을 직면하게 되는 순간에 후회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그래서 인생에서 죽음을 한번 직면했던 분들은 그 전과 이후의 삶의 방향이 전혀 달라지게 됩니다. 특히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을 믿으며 자신이 영벌에 처할 자들이었음을 깨닫고 죽음과 영원한 심판을 직면하고 삶의 우선순위가 뒤바뀐 자들입니다. 그 뒤로 이방인과 같은 허무한 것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죽음만이 아닌 영원한 삶을 목표로 달려가는 자들이 된 것입니다. 또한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다는 것은 인생에 힘들게 씨를 뿌릴 때가 있지만 반드시 추수할 때가 찾아옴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특히 그리스도인들은 이 땅에 사라질 것이 아닌 영원한 것을 심고 그것을 거두는 복음의 일꾼으로 부르심 받았음을 기억하며 하나님 안에 소망을 잃지 말아야 합니다. 3절을 보시겠습니다. 죽일 때가 있고 치료할 때가 있으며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으며.
가축을 죽일 때가 있고 또는 치료할 때가 있습니다. 죽일 때는 식량과 혹은 제물로 사용하기 위해 목적에 맞추어 그 짐승을 잡아야 하는 시기가 있고, 치료할 때는 아직 그 목적의 시기가 도래하지 아니하여 가축이 병에 걸리거나 다쳤을 때 해당하는 경우입니다. 또한 건물과 공동체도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습니다. 지역 상권을 보면 오래된 건물과 그 목적을 다하지 못할 때 새롭게 리모델링을 하거나 재건축을 하는 경우를 보게 됩니다. 또한 한 개인과 공동체와 국가와 세대도 하나님께서 필요한 목적을 따라 세우실 때가 있지만 그 목적을 감당하지 못할 때에 헐어버리시는 경우를 보게 됩니다. 선지서의 앗수르와 바벨론은 하나님께서 열강을 벌할 심판의 방망이로 사용하셨지만 그들이 지나친 죄악과 교만함으로 벗어났을 때 그들도 하나님 안에 무너짐을 경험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개인, 교회, 국가, 모든 공동체는 하나님께서 자신을 왜 세우셨는지에 대한 목적 의식을 잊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세우신 목적을 잃어버리고 방황하게 되면 허물 시기가 가까이 다가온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4절을 보시겠습니다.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으며 슬퍼할 때가 있고 춤출 때가 있으며. 울 때라는 단어는 넓은 의미의 애통을 의미합니다. 인생에 찾아온 큰 기쁨이나 슬픔으로 인하여 울 때에 사용하는 단어인데 여기에 뒤에 웃을 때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대조적으로 큰 슬픔으로 인하여 우는 순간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뒤에 나온 슬플 때라는 단어는 장례와 같은 애도할 만한 슬픔의 순간을 의미하며 춤출 때라는 단어는 결혼식과 같은 축제에서 깡충깡충 뛰는 듯 춤을 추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곧 인생에는 고통과 기쁨이 공존하며 사랑하는 사람을 떠나보내는 슬픈 순간도 있지만 결혼식과 출산과 같이 그 슬픔을 잊도록 하는 순간이 우리 인생에 찾아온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창세기 24장 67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삭이 리브가를 인도하여 그의 어머니 사라의 장막으로 들이고 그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사랑하였으니 이삭이 그의 어머니를 장례한 후에 위로를 얻었더라. 이삭은 자신을 너무나도 사랑해 주었던 어머니를 떠나보낸 후 그 어머니의 장막에 자신의 아내 리브가를 맞이하여 행복한 시간들을 보내게 됩니다. 어머니가 자신을 품어주셨던 그 쓸쓸했던 장막이 리브가와 함께 살며 위로의 장막으로 변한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의 인생에 큰 슬픔과 아픔이 찾아오게 되면 우리는 당장 죽을 것 같이 아프고 살아갈 힘과 목적을 다 상실한 것처럼 느껴지는 밤들이 찾아오게 됩니다. 그러나 신기하게도 그 하루를 견뎌가고 또 견뎌가다 보면 크고 작은 위로와 기쁨의 순간들이 다시 찾아오며 우리 마음에 쌓인 그리움과 상처와 아픔들을 서서히 치유해가는 시간들이 반드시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내 삶에 큰 아픔과 상실감으로 고통을 당하는 분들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위로하실 때가 있음을 기억하며 소망을 잃지 맙시다. 5절을 보시겠습니다. 돌을 던져 버릴 때가 있고 돌을 거둘 때가 있으며 안을 때가 있고 안는 일을 멀리할 때가 있으며. 밭을 일굴 때는 돌이 방해물이 됩니다. 그래서 주워서 멀리 던지게 됩니다. 그런데 건축을 하거나 전쟁을 할 때는 돌이 욕이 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돌을 다시 모읍니다. 똑같은 돌인데 상황에 따라 필요하기도 하고 버려야 할 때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시대와 상황에 따라 가치가 달라지는 것들이 있습니다. 지혜로운 자라면 던져 버릴 때에 모아서 거둘 때를 위해 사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안을 때가 있고 안는 일을 멀리할 때가 있습니다. 여기서 안는 일이란 하바크라는 히브리어인데 포옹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좁게는 남녀 간의 사랑을 의미할 수도 있고 넓게는 두루 사귀는 친교의 의미를 포함할 수 있습니다. 연애를 포함한 다양한 친교의 모임도 인생에 필요한 순간이 있고 멀리해야 할 순간도 있습니다. 인생의 중요한 순간과 시기에 이것을 분별하지 못하면 낭패를 당하게 됩니다. 다윗은 왕들이 출전해야 하는 전쟁의 시기에 예루살렘에 그대로 머물러 있었습니다. 그리고 낮잠을 자다 깨어 무료함을 달래러 옥상을 거닐다 유부녀인 밧세바의 목욕하는 모습을 보고 그를 불러 범하여 큰 죄를 범하고 말았습니다. 왕인 다윗에게 그 시기는 안는 일을 멀리해야 하는 시기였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 시기를 분별하지 못했고 그 순간은 다윗의 인생 최고의 오점으로 남겨져 버렸습니다.
오늘 우리의 인생에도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귀한 사명을 감당하며 사사로운 기쁨과 교제와 관계를 멀리해야 하는 시기가 있습니다. 반대로 인생에서 연애와 결혼과 가정의 일에 힘을 쏟아야 할 때가 있고 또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사람들을 가까이 하고 친교해야 할 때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사사로운 정욕과 개인의 욕심이 아니라 인생의 시기와 맡겨진 역할에 따라 각 순간들의 필요한 우선순위를 잘 판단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6절을 보시겠습니다. 찾을 때가 있고 잃을 때가 있으며 지킬 때가 있고 버릴 때가 있으며. 다윗의 인생에서 압살롬은 아픈 손가락이었습니다. 그는 가정 안에 일어난 비극으로 인해 압살롬의 복수극으로 그를 멀리 떠나보내야 했고 다시 불러서 찾았지만 결국 관계를 회복하지 못하고 압살롬의 반란으로 전쟁을 하여 그를 죽음에 내어주어 또 잃어버리게 됩니다. 잃고 찾고 또 잃어버리는 기구한 부자 관계였습니다. 또한 다윗은 압살롬의 반란으로 예루살렘 성을 버리고 떠날 때가 있었고 제사장 사독이 하나님의 궤와 함께 피난길에 동참하려고 할 때 그것을 만류하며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무엘하 15장 25절에서 26절입니다. 왕이 사독에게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궤를 성읍으로 도로 메어가라. 만일 내가 여호와 앞에서 은혜를 입으면 도로 나를 인도하사 내게 그 궤와 그 계신 데를 보이시리라. 그러나 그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기뻐하지 아니한다 하시면 종이 여기 있사오니 선히 여기시는 대로 내게 행하시옵소서 하리라. 다윗은 자신의 조급함으로 하나님의 궤를 이용하지 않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뜻에 또 그 시기를 자신의 복귀와 모든 것들을 맡기며 겸손히 기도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다윗이 다시금 예루살렘 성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허락해 주셨습니다. 우리의 인생도 때로는 내 실수와 잘못으로 인해 때로는 나와 상관없이 찾아오는 상실과 실패의 순간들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아무리 애를 써도 깨어진 인간관계가 회복되지 않고 재물과 성취가 손가락 사이를 빠져나가며 더 내려갈 곳이 없을 만큼 인생에서 바닥을 치는 것 같은 순간이 찾아옵니다.
그러나 달이 기울면 다시 차오르듯 우리 인생의 상실과 회복이 교차하며 다시 살아갈 힘과 위로를 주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기에 우리의 인생이 영원한 상실과 영원한 실패로 끝나지 않을 것임을 기억하시길 소망합니다. 7절을 보시겠습니다. 찢을 때가 있고 꿰맬 때가 있으며 잠잠할 때가 있고 말할 때가 있으며. 고대 서아시아에서 큰 비통에 찬 사람은 옷을 찢었습니다. 그러나 위로의 하나님으로 인해 그 옷을 꿰매며 회복을 경험하게 됩니다. 룻기에 보면 아들들과 남편을 먼저 떠나보냈던 나오미의 인생에 하나님께서는 보아스와 룻을 통해 그 찢어진 인생을 꿰매는 은혜를 베푸셨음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그러므로 내 인생이 큰 슬픔으로 찢긴 것 같을지라도 꿰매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호세아 6장 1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이것을 선지자의 권면으로 볼 경우 오늘 본문처럼 찢어진 옷을 싸매실 뿐 아니라 우리의 찢어진 인생을 도로 낫게 하실 분도 하나님이심을 기억하게 해주는 말씀입니다. 또한 우리의 인생의 시기에는 잠잠해야 할 때가 있고 말해야 할 때가 찾아옵니다. 보통 억울한 일을 당한 사람이 아무리 그것이 사실이 아니라고 말해도 여론이나 주위에서 믿어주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 현자는 싸우고 다투고 맞서기보다 도리어 그 소란이 잠잠해지기를 기다리며 때를 바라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팩트가 증명이 되거나 증인들이 나오게 되고 상황이 반등돼 저절로 진실이 드러나는 때가 찾아옵니다. 또한 내가 누군가를 위해 증언을 하면 불리한 위치에 서야 하는 순간들이 찾아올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때론 그리스도인들이라면 말해야 할 때 말할 수 있는 용기를 갖추어야 합니다. 그 방법과 태도는 온건하게 유지하되 분명한 목소리를 내서 공동체가 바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혹은 억울함에 처한 약자들을 도울 수 있도록 목소리를 내야 하는 순간이 있습니다. 시대에 따라 그런 양심의 목소리들로 인해 이 땅에 굽어진 공의들이 바르게 세워지는 아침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 목소리가 성경의 기준에서 올바른 것인지는 냉철한 자기 검열이 필요합니다. 검증되지 않은 거짓 뉴스에 휘말리거나 혹은 누군가의 사욕을 이루기 위한 스피커로 전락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8절을 보시겠습니다. 사랑할 때가 있고 미워할 때가 있으며 전쟁할 때가 있고 평화할 때가 있느니라. 현실주의적 외교 관계에 있어서 유명한 말이 있다면 영원한 적도 영원한 친구도 없다라는 말일 것입니다. 이 말의 시작은 영국 외무장관이었던 헨리 존 템플이라는 사람이 우리는 영원한 동맹도 영원한 적도 없다. 우리의 국익이 영원할 뿐이고 그 국익을 따르는 것이 우리의 의무다라고 말한 것에서 유래되었습니다. 실제로 서로 못 보면 죽을 것 같이 사랑한다고 했던 연인 또는 부부가 헤어지고 원수같이 지내는 것을 우리는 종종 보게 됩니다. 반대로 기업 간에 소송하며 죽일 것 같이 싸웠던 기업들이 전략적 협력을 하며 언제 그랬냐는 듯 화친을 맺는 경우가 있습니다. 국가와 국가 간에도 어제의 동맹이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 돌아서거나 다른 동맹국의 안보를 위협하는 일들이 발생하곤 합니다. 이는 어찌 보면 인간 자체가 자기 중심적이고 가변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기에 이런 인간들이 이룬 관계와 공동체가 이합집산의 성격을 가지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기에 달면 삼키고 쓰면 뱉는 분이 아니십니다. 오히려 우리를 그 영원한 백성으로 그 자녀로 끝까지 돌보시고 품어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어떤 사람, 친구, 공동체, 국가를 전폭적으로 신뢰하다 배신의 아픔을 겪기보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며 주변과 보편적 화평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것이 낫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전도서 3장 1절에서 8절의 말씀들을 함께 살펴보며 때와 시기에 관한 내용들을 나누었습니다. 전도자는 오늘 말씀을 통해 인생에는 다양한 인생의 시기와 상황이 찾아오니 잘 될 때 교만하지 말 것과 우리의 뜻대로 안 될 때 너무 너무 낙심하지 말 것을 간접적으로 알려주고 있습니다. 또한 모든 시기와 상황이 내 뜻대로 흘러가지 않을 때에도 시간의 주인 되신 하나님의 손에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회복의 때가 있음을 바라볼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5장 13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우리의 고난이 우리를 영원히 망하게 할 수 없고 이 땅에 스쳐갈 기쁨이 영원한 기쁨에 비할 바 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인생의 모든 시기와 때와 기회를 하나님의 손에 맡기며 우리에게 주어진 오늘 하루의 시간을 이방인들과 같이 헛된 것에 낭비하지 아니하고 영원한 시간의 상속자들답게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정하신 시간 안에 살면서 우리는 눈을 들어 영원한 시간을 바라보지 못하고 이 땅에 영원히 살 자들처럼 죽음을 잊고 살아갈 때가 있었습니다. 또한 상실과 고통 속에서 마치 인생이 끝난 것처럼 낙심하며 옷을 찢었습니다. 때로는 말해야 할 때 말하지 못했고 침묵해야 할 때 소리치며 인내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지 못하고 내 계획과 유익만을 앞세우며 이를 그르칠 때도 많았습니다. 이 시간 잠잠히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수 있는 지혜와 인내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고난 속에서도 기도하게 하시고 기쁠 때에 찬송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방인들처럼 세상의 시간이 전부인 듯 속지 않게 하시고 영원한 하나님의 시간에 동참한 자들답게 더 멀리 더 길게 바라보는 영원한 시간의 상속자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